시작.
저거 조금 위험한데?
프로 블로거 동희 이런 거. 이도희! 이도희! 헷갈려, 한국어랑. 이거 우리 어제 사려다가 초록색 샀잖아, 물.
맞아. 이것보단 진 사람이 이거 입고 모자 쓰고 여기 오게 하자.
Oh my god.
Oh my god.
이건 뭐야? 우와!
오, 오, 깐지다, 깐지.
이건 좀 멋있어. 자원봉사자 같아.
자원봉사자 같은 게 멋있어.
<laughs> 좋은데.
단체샷 한번 찍어줘.
바보라서 초코빵이에요. 채원이는 못하는데 중급반 됐어. 잘하는 척해서.
초코바님 중급이야? 안배정이시오.
你是从哪儿来的？啊，来，你是，比如说，我是毛老师，对不对？
정말.
哎，我可以说你们叫我毛。你是哪国人？
我是韩国人。
来，你们都是从韩国来的吗？
어쩔 수 없어.
我觉得你错了吧？不是吧？
어제 릴리안 베이커리에서 사온 에그타르트를 수업 시작하기 전에 배고프니까 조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 현지 시간 9시 1분. 거꾸로 보이네. 지금 여기 치즈 타르트는 냉장고에 있고 하나가 두리안이고 하나가 에그타르트인데 두 개를 구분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아무거나 한번 먹어볼게요. 몰라, 자막으로 넣을래.
이거 보여줘야 이거 왜 안 보여줘?
맞아, 이거 보여줘.
껍데기를 보여줘야 되니.
껍데기?
어디 건지 알려줘야지.
알았어. 네, 릴리안 베이커리 타르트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그건 뭐라고 말해?
White paper target?
뭐야, 완전 맛있네?
그치?
엄청 빠르지 않아? 엄청 느려.
음.
아니, 근데 VPN을 서버를 바꾸는 거야.
이게 두리안 맛인가?
그래서 선택해서 가장 빠른 서버 선택하시던데 그러니까 더 빨라지더라고.
세 번째 거, 네 번째 거 이렇게 먹어.
종류 다른 거 3개 시켜볼까?
아, 그럴까? 15, 10, 15 이렇게 먹을까?
15, 10, 15 진짜. 어, 红烧牛面 이거, 腊肉面 이거.
됐어?
그 다음에
再来一个。
牛肉牛腩是吧？
这个。
这个。
어쨌든 결론적으로 15위안, 15위안, 12위안에서 거의 3,000원대로 한 끼를 먹고 있습니다.
내 생각에는 이게 그냥 그 소스가 풀어진 거 아닐까? 똑같아. 역시 소스.
여기 줄 서서 한꺼번에 또 오느라 됐나 보다.
맞아.
아, 와인.
시홍씨, 그 토마토 계란.
오, 토마토.
아. 언니 가방.
뭐 3초밖에 못 버텨.